내 뭐 거들기요.
그럴 건 없고요. 묵찌빠 한번 해봅시다. 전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오래 뽀뽀 한번 해줘. 붙였어! <laughs>
근데 내가 그 알아라. 일부러 켰다.
왜?
뽀, 뽀뽀하려고.
일부러. 웃기네! 거짓말도 잘하고 있다, 정말. 음, 맛있다. 음, 향이 장난 아니다.
그래.
옥자 내려와 있어.
집 밭에 가서 들깨 들어가 왔는 거 썰어가지고 통 때리면 돼. 그럼 들깨 썰죠.
아,
까만 거는 다 말란 기거든. 썰기고.
야, 향이 너무 좋다. 고소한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재밌나?
너무 재밌어요.
아이고.
노래 한 번 있어. 이래가 나중 계피 아사가지고 먹으면 예, 엄청 고소하고 예, 또 들기름도 짜먹고 예, 국에도 넣어 먹고 예. 아이고 수확한다고 고기만 봐도 기분이 좋네. <laughs>
들깨 농사 다 됐다.
아, 잘 됐네. 아우, 냄새 너무 좋다. 이게 한, 한 몇 대나 되겠어요?
이다 쓸만한 것도 한 대개나 나오네.
네 대나 노나? 그래 많이 노네. <laughs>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오늘은 진짜 시골 생활 같습니다. 시골 아낙네 옥자엄마. 안녕하세요. 옥자 내려와 있어 옥자엄마입니다. 네. 오늘은 얼마 전에 깨를, 들깨를 털었거든요. 들깨를 털어가지고 한 아홉 대가 나왔어요. 그래서 들깨 기름도 싸고 계피 앗아갖고 가루를 했거든요. 들깨 가루. 그래서 이 들깨 넣어가지고 오늘 콩나물 미더덕찜을 한번 해먹을까 싶어가지고 열에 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이거 오늘은 재료가 막 있는 게 아니고 집에 있는 것만 대충 해가지고 해물이 많이 없습니다만은 그냥 해볼게요. 오만둥이라고 하지예. 원래 미더덕 넣어야 되는데 우리 신랑은 예, 이거 오만둥이를 좋아하더라고요. 물을 하나도 안 붓고 예, 오만둥이를 좀 익힐 겁니다. 재료 설명 잠깐만 할게요. 콩나물 들어가고 예, 고사리, 팽이버섯, 느타리버섯, 표고버섯, 파, 중구지 이렇게 들어가고, 이 물은 예, 어찌나게 요거 표고버섯 우린 물입니다. 불린다고 우리더니 물이 이렇게 갈색이 됐고 예, 우리 집에 이게 자 표고버섯 말린 거, 고사리 우리가 봄에 뜯어가지고 말린 거.
누가 뜯었노?
아, 자기가. <laughs> 자, 너타, 이거, 이거는 지금 계속 말리고 있는 중인데 제가 한번 보여준다고요. 좀만 가왔습니다. 요렇게 기민하지에 물을 안 붓는데도 얘 물이 나와요. 그래서 물이 표고버섯 우리 물 요렇게 그래가 끓고 난 뒤에 이제 이렇게 물을 붓습니다. 우리 집에 오늘 감 한 보 있어. 감이 희한하게 생기는 기라예. 요래 꼬리 모양이 특이하게 생겨가지고. <laughs> 뚜껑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여기다가 먼저 간을 좀 할게요. 조선간장, 조선간장. 좀 찹쌀가루 농도를 조금 낮추거든요. 이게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밥 좀 더 있어. 응. 느타리 버섯 넣고 표고버섯 그제 넣고 예. 그러고 팽이버섯도 넣고 그래가 네, 자기 저 갈비탕에 물 좀 캐놓고. 자,
내 뭐 거들기요.
그럴 건 없고요. 묵찌빠 한번 해봅시다. 전 사람이 이긴 사람한테 오래 뽀뽀 한번 해줘. 가위바위보 빠! 찌! 찌!
<laughs> 야, 또 깔아먹는 사이가.
그래. 가위가위보! 찌! 가위바위보! 빠! 찌! 붙였어! <laughs> 아이, 기만 난다. 가위가위보!
와, 와,
빠! 찌!
나는 찌만 걸리네. 이제 일부러 되는 거다, 얘가는.
삼, 삼 대 일로 옥자 승!
근데 내가 그 알아라. 일부러 됐다.
왜? 일부러 웃기는 거짓말도 잘하고 있다, 참말.
꼭, 꼭 하려고.
고사리 때리요. 그렇지. 또 양이 너무 많은데. 좀 남겨야 되겠다. 파도 좀 넣고. 끓여놓은 거 다 넣으면 됩니다. 이게 기름 땄는데, 예, 마지막에 치 뿌릴 겁니다. 반찬은 우엉조림, 김치, 콩자박. 고추, 고추. 열어볼게요. 아이고, 아이고, 저렇게 안 보이어? 몽고시 나는 겁니다. 저렇게. 맨 마지막에 전구지를 지리리리. 콩나물 미더덕 들깨찌 완성!
아이고, 미안하네, 우리 뭐 가지고. 왜 안 오게 돼갖고.
음,
아우, 맛있네.
맛있다.
응.
음,
친구는 안 몰래.
음.
아따 많네, 이거.
자기 좋아한다고 많이 했다요.
왜? 음, 음, 음. 아, 나 그거 물 많아. <laughs>
오늘 원대로 잡섰어. 여기는
이 오늘 근데 어디 있니? 사장님 맛이 잘 됐다. 맛있네.
이게 맛있게 맨날 잘해주는 양옥자를 어찌 생각해요?
그러게 말이다. <laughs> 너 나가 먹기만 맛있다, 이가.
이번에 진 거 아니잖아. 이렇게 찹쌀.
이거 다 있다, 이거.
그래서 농사지가 이제 수확을 더 가갖고 이게 해물이 얼마나 좋노?
금방 지나갔다, 그냥. 소리 떠봐가지고 난리 중있는데. 그건 뭐. 단걸 먹도 괜찮긴데.
음, 향이 장난 아니다.
그래.
옥자 내려와 있어. 자, 오늘도 이렇게 자급자족해서 먹는 콩나물 미더덕 들깨찜, 들깨가 오늘 포인트였고요. 자급자족하는 옥자네 놀러있어. 사랑합니다.